자, 이번 문제는 그 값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을 물어봤는데요. 밑에 있는 보기들을 보니까 이걸 좀 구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4의 제곱근 이라는 표현하고 제곱근 4를 좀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4의 제곱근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제곱해서 4가 되는 수니까 이걸 정의에 의해서 쓰면 x의 제곱은 4 했을 때 이것의 x의 값, 이것의 x의 값을 의미하게 되죠. X의 값을 의미하게 됩니다. 자, 4의 제곱근, 제곱해서 4가 되는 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가 되겠고요. 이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의 제곱이 되어서 이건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또는 제곱해서 4가 되는 수니까 하나는 플러스 2, 하나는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도 괜찮아요. 자, 이것을 플러스 2를 양의 제곱근이다 라고 얘기하고 마이너스 2를 음의 제곱근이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자, 제곱근 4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것은 루트 4를 그냥 읽은 겁니다. 루트 4. 이거는 루트 2의 제곱이니까 2가 되는 거죠. 즉 무슨 얘기냐면 4의 제곱근 중에서 양의 제곱근만을 의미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문제에 있어서 정답은 2번이 되고요. 나머지 그 플러스 마이너스 2나 4의 제곱근 제곱해서 4가 되는 수, x의 제곱은 4를 만족시키는 x의 값. 이 세 가지는 모두 다, 이 세 가지 표현은 전부 다 뭘 말하냐면 4의 제곱근에 대한 표현이죠. 자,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